사장교와 엑스트라 도즈드교. 사장교는 거더교의 하중을 케이블로 지지하는 형식으로 주탑과 경사 방향으로 연결된 케이블이 주형을 매달고 있는 교량 구조물을 말해. 사장교 형식의 특징은 장점을 꼽자면 기본적으로는 케이블을 주부재로 하기 때문에 바람에 의한 진동 저항에 약한 형식이긴 하지만 현수교와 비교를 해보면 바람에 비교적 강한 면모를 보이는 형식이기 때문에 바람이 강한 지역에서는 현수교보다 비교적 비싼 시공비임에도 불구하고 사장교를 검토하게 되지. 또한 현수교는 케이블이 손상되면 교량 구조에 치명적이지만 사장교는 케이블 한두 개로 붕괴로 이어질 확률은 적으므로 케이블 교체 등 유지관리가 비교적 수월한 교량 형식이기도 해. 다만 단점으로 형태상 경간의 길이는 주탑의 높이와 비례하기 때문에 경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주탑을 높여야 하고 주탑 공사에 들어가는 비용이 급상승하게 돼. 그래서 오백 미터 이상의 긴 경간장에서는 경제성에서 현수교에 비해 밀리게 되지. 또한 사장교는 고차의 부정정 구조이기 때문에 설계하기가 까다로운 형식이고 또 경간을 늘리기 위해 주탑을 높이면 경제성뿐만 아니라 시공 난이도 역시 급격하게 올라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야 되겠어. 그럼 케이블이 연결되는 형식에 따른 사장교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까? 먼저 주탑 꼭대기에서 교량 상판까지 한 점에서 방사형으로 케이블이 뻗어나오는 방사형, 주탑의 여러 곳에서 교량 상판까지 각각의 위치에서 케이블이 같은 경사로 뻗어나와 교량을 연결하는 하프형, 주탑의 여러 곳에서 케이블이 뻗어나오긴 하지만 케이블의 경사가 점차 가팔라지는 형태인 세미 하프형이 있어. 이 중 최근 가장 많이 적용되는 형식이 세미 하프형이라고 하는군. 참고로 케이블의 경사는 사십오 도가 최적 경사이며 경사 범위는 이십오 도에서 육십 도 정도 범위로 하는 것이 통상이야. 그럼 사장교 시공 중이나 유지관리 시 부재별 계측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볼게. 먼저 케이블은 가속도계와 이엠 센서를 이용하여 장력을 측정하게 되고, 데크는 변위계, 가속도계로 처짐을 측정하며 주탑은 경사계로 기울기를 주로 측정하게 되지. 다음은 엑스트라 도즈드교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 엑스트라 도즈드교는 사장교와 외관이 매우 유사하지만 구조공학적 특성은 피에스씨 박스 거더교에 가까운 형태의 교량이야. 사장교는 케이블이 주형의 하중을 모두 지탱하지만 엑스트라 도즈드교는 케이블이 주형의 하중의 삼십 퍼센트 정도만 지지하고 기본적으로는 거더가 부담하는 형식으로 설계되지. 케이블로 보강된 피에스씨 박스 거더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 엑스트라 도즈드교 형식의 특징은 백 미터에서 이백 미터 정도의 중경간 교량에 적합한 형식이고, 케이블이 하중을 다 부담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주탑의 높이를 상대적으로 낮출 수 있어서 경제성이나 시공성이 사장교보다 좋은 편이야. 또한 기본적으로 하중을 거더가 부담하기 때문에 바람 등의 진동도 사장교에 비해 적은 편이지. 이 엑스트라 도즈드교는 케이블을 사판에 넣어서 보이지 않게 한 사판교와 외부로 케이블을 노출시켜 개방감을 준 사장 외 케이블교로 또 나뉜다는 것도 참고해보자. 그럼 오늘은 이만 끝!